19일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청년들을 불러 모아놓고 청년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청년 정책도 발표하고 청년 얘기도 듣겠다라고 만든 자리인데 당사자인 청년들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이 자리에는 한국당이 사전 공모를 해 선정한 20대와 30대 청년 30명의 청년 공감단이 참석했습니다. 발언권을 얻은 청년 10명은 전 정부 정책 답습과 총선 기획단 구성 등에 대한 생각을 쏟아냈습니다. 부산대생의 환영빈 씨는 현재 한국당은 이명박과 박근혜 정부 정책에서 벗어난 게 없다면서 구색 맞추기와 사진 찍기 위해 청년들을 이용한 게 아니라면 개혁 의지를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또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퇴를 요구한 대학생 모임 공정추진위원회 김근태 위원장도 청년이 원하는 건 공정성 회복인데 공관병 갑질 논란의 당사자인 박찬주 전 대장을 영입해서 청년의 신뢰를 잃는 행보를 하며 어떻게 청년 지지를 얻으려고 하냐고 했습니다. 또 김엘라 씨는 육아 정책 외 성폭력, 채용 성차별 등 청년 여성이 관심 가질 만한 정책에 집중해야 민주당과 정의당에 여성을 뺏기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오후 2시에 간담회를 하면 사회생활하는 청년들이 오지 말란 이야기라며 한국당의 공감 능력을 꼬집는 말도 나왔습니다. 황 대표는 청년 사이에서 선배나 상사들이 성과를 가로채는 현상을 빨대를 꽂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청년 세대에서 일방적으로 희생을 강요하는 정책들이 쏟아지고 있다면서 청년의 취향과 트렌드를 적극 반영하는 정책을 펼치겠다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